쳐다봐요. 이항정리의 맨 처음 시작이 뭐였냐면 가장 간단한 식이었어요. A 플러스 B의 전체의 삼 승을 전개했을 때 우리가 A제곱 B라는 놈의 계수를 찾고 싶을 때 뭐라고 여기다 적을 것이냐라는 거였잖아요. 이게 시작이었죠. 그리고 이게 전부라고 했습니다. 이항정리에. 맞습니까? 자, 이 이항정리는 결국 A제곱 B라는 놈은 지금 요 놈이 A 플러스 B가 지금 요렇게 세 묶음이 지금 들어있는 거고요. 요 놈이 A제곱 B가 도출되게 되는 그 전개를 했을 때 말이야. 그죠? 어떻게 지금 전개가 됩니까? 에이에이비로도 나올 수가 있고요. 에이비에이로도 나올 수가 있고 비에이에이로도 이렇게 전개가 될 수 있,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이 세 개의 주머니에서 결국 하나씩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곱할 거잖아. 이렇게 곱해서 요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이 세 종류다라고 했단 말이지. 맞아요? 내가 얘를 어떻게 바라본다는 거예요. 이 세 개의 주머니 중에서 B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 첫 번째 주머니, 그러니까 세 번째 주머니, 두 번째 주머니, 첫 번째 주머니 이렇게 세, 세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 앞에다 뭐라고 적는다고? 세 개의 주머니 중에서 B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, 아, B를 한 개를 고르잖아요. 맞습니까? 요렇게 적었었단 말이야. 그럼 만약에 얘가 복습이니까 간단해 한데 얘가 삼십이 승이라고 칩시다. 근데 A의 뭐 삼십 승의 B의 제곱, 얘의 개수를 찾고 싶으면 여기다 뭐라고 적으면 돼요? 서른두 개의 주머니 중에서 서른두 개의 주머니 중에서 B를 몇 번 골라요? 두 번 고르는 경우의 수가 앞에 딱 적힌단 말이지. 맞죠? 이게, 이게 이항정리의 전부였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막 동그라미로 놓고 세모로 놓고 해가지고 문제 푸는 거 연습을 많이 했죠? 맞아요. 여기서 조금 더 진화한 게, 발전된 게 뭐냐면 내가 이항정리의 가장 기본적인 표준형의 식이라고 말했던 게 이런 식이에요. x 플러스 일을 전체를 만약에 뭐 이십 승을 했을 때 얘가 얘의 그 뭐 뭐라고 할까? x의 영 승부터, 즉 상수항부터 먼저 보면은, 자, x의 상수항의 계수가 있을 것이고 x의 일 승의 계수가 있을 것이고 x제곱 이 차항의 계수, 삼 차항의 계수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죠. 그죠? 그럼 가령 내가 여기서 x제곱의 계수를 찾고 싶으면 뭐라고 적겠냐라는 거예요. 즉 스무 개의 주머니 중에서 x를 몇 번 골라? 두 번 고르면 될 거잖아요. 그쵸? 나머지 스물여덟 개는 일을 고르면 되잖아요. 맞습니까? 그럼 식이 어떻게 적혔나 여기에? 이십 개구나. 어, 이십 개. 얘 내가 아까 몇 개라고 그랬니? 스물여덟 개가 아니지. 총, 총 스무 개의 지금 주머니가 있는데 x를 두 번 고르고요. 나머지 열여덟 개는 일을 고르면 될 거잖아요. 그럼 여기 이십 씨 이가 적힌다고요. 맞습니까? 여기에는 이십 씨 일이 적히고요. 여기는 이십 씨 제로가 적힌다고. 왜? x를 하나도 안 고르니까. 그죠? 이렇게 땡땡땡 흘러가서 얘가 이십 씨 삼이 되고요. 마지막 끝나는 지점이 이십 씨 이십이 적히면서 여기에 x의 이십 승이 걸린다. 이렇게 설명을 했었단 말이지. 맞습니까?
맞죠? 어. 그럼 내가 이 식이 뭐다라고 했어요. 얘를 전개한 형태가 지금 이놈이니까 얘가 항등식이다라고 했어요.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생긴 놈이잖아. 그죠? 그럼 항등식은 x에다 뭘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한다라고 했죠. 그래서 이 식에다가 우리가 주, 주로 뭘 넣습니까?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좌변이 뭐가 나와? 이의 이십 승이 나오지. 우변은 뭐가 나옵니까? 이십 씨 일, 이십 씨 이, 땡땡땡 해가지고 이십 씨 이십 이렇게 나온다라고 했어요. 맞죠? 그럼 문제에서 뭘 물어본다고? 이거 얼마게? 라고 물어본다고. 그럼 내가 답을 뭐라고 하면 돼요? 이게 이십 승이라고 적으면 된다라고 했어요. 기억 다 나지요? 맞아요. 내가 그리고 또 얘기했던 게 뭐냐면 x에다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좌변이 제로가 되고요. 우변은 뭐가 됩니까? 이십 씨 일, 마이너스 이십 씨 이, 플러스 이십 씨 삼 해가지고 풀마 풀마가 반복된다라고 했어요. 그죠? 그래서 이 두 식을 더하고 빼서 우리가 이제 짝수만 모여있는 놈, 홀수만 모여있는 놈을 골라냈었죠? 다 기억납니까? 그죠? 그래서 결론이 뭐였냐면 내가 그걸 다 다시 적어주진 않을 거고요. 다 했으니까 지겹지? 종이 솔직히. 지겹진 않아? 기억은 다 나지요? 맞아요. 결론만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내가 결론을 딱 지었었습니다. 내가 이, 이놈을 구하라고 문제가 나오면 이거 보자마자 아, 이거 이의 이십 승이야 라고 말하라고 했죠. 그리고, 그리고 또 요 놈들 중에서 여기 지금 뒤에 야, 내가 잘못 적었네. 여기 뭐가 빠졌니? 이십 씨 제로가 빠졌잖아. 그죠? 어, 내가 여기 있는 지금 씨씨씨 이런 놈들 중에서 이 오른쪽 놈이 짝수인, 짝수인 놈들만 골라져 있거나 홀수인 놈들만 골라져 있으면 뭐 하라고 그랬어요? 요 놈을 어떻게 하라고? 절반으로 그냥 나눠라! 라고 했었다고요. 맞죠? 그리고 또 왼쪽 절반 또는 오른쪽 절반만 문제에 만약에 나왔다. 그거 역시 요 놈을 절반으로 나눠라! 라고 했었어요. 왜? 파스칼의 삼각형상 요 숫자들은 반드시 좌우 대칭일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. 맞아요? 단 주의할 건 좌우 대칭형인 경우에도 전체 항의 개수가 짝수개여야 됐었어요. 다 기억납니까? 지금 이런 경우에는 항의 개수가 지금 짝수개가 아니에요. 이 이십 씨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이십, 스물한 개 항이잖아. 그죠? 그래서 그런 문제가 바-, 그 나올 수 없겠지만 이게 항이 짝수항인 경우에 짝수개의 항수를 가지는 경우에는 그렇게 계산을 한다라고 했었죠. 자, 요쯤 복습을 하면 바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